이현우의 MLBTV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6월 22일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제 오타니 선수의 LA 다저스 상대 이 커리어 첫 선발 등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마운드 위에서 지금 두 경기 연속으로 정말 잘 던져주고 있는 오타니 선수, 오늘 경기에서는 이 레퍼토리가 확실히 지난 경기에 이어서 계속 달라진 모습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을 오늘 좀 중점적으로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자, 22일 에인절 스타디움에서 열린 다저스와의 프리웨이 시리즈였고요. 이 선발 투수 겸 2번 지명타자로 나섰던 오타니인데, 사실 오타니가 다저스를 상대로는 커리어 첫 번째 선발 등판이었습니다. 그 등판에서 7이닝 동안 5피안타, 2볼넷에 탈삼진 12개 잡으면서 1실점, 이 1실점은 홈런으로 허용을 했었죠.
맞습니다. 오늘 경기 3회까지 위기가 거의 없었어요.
음, 네.
3회까지는 삼진 6개 포함해서 3연속 3자 범퇴 이닝을 가져가고 있었는데 4회 초 역시 이 프리먼 S급 타자는 다르다.
음.
선두 타자로 나선 프리먼 선수에게 결국엔 솔로포 하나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프리먼이 2구째 약간 몰린 85.4마일짜리 커터를 노려쳐가지고 이 좌중간으로 밀어서 담장을 넘기는 장면이 나왔었죠.
네, 하지만 이 장면을 제외하고는 오늘 경기 사실 뚜렷한 위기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음,
5회와 6회에도 출루를 허용을 했지만 무실점으로 이닝을 잘 마무리 지었고 7회까지 세 타자를 모두 범타 처리하면서 투구수 101개로 7이닝을 소화하는 정말 효율적인 피칭을 또 선보여줬습니다.
음, 음. 굉장히 101개 중에서 사실 이 스트라이크가 무려 77개에 달할 정도로 오늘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구를 펼쳐줬고요.
맞습니다.
패스트볼 최고 구속은 뭐 늘 그렇듯이 이 103마일, 100.3마일, 161.5km를 기록을 했고, 오늘 경기에서는 가장 많이 던진 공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무려 59를 던지면서 50%의 구사율을 보여줬습니다.
100.3마일. 그리고 이게 지난 등판부터 이 오타니 선수의 제2 구종이 스위퍼가 아니라 커터로 좀 바뀐 느낌이 듭니다.
음. 그렇죠. 커터도 29개, 스위퍼는 12개로 이 시즌 구사율이 거의 40%에 달했다는 걸 생각했을 때 꽤 낮췄죠. 스플리터 7개, 커브 2개, 투심 1개를 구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등판에 이어서 포심과 커터 등 이제 패스트볼 계열을 위주로 이제 스위퍼 비중을 크게 줄였는데, 그동안 오타니 선수가 분석당했다 혹은 이제 한 이닝에 크게 무너진다 하는 그 그림들을 봤을 때는 상대 타자들이 스위퍼를 노리고, 특히 이제 좌타자 같은 경우에는 스위퍼를 노리고 들어서는 모습이 정말 많이 보였거든요.
음. 그렇죠. 그리고 오타니 같은 경우에도 스위퍼를 오히려 패스트볼보다 많이 구사하면서 거의 절반가량을 스위퍼를 던지다가 이제 타자들의 노림수에 당하는 장면이 나왔었고, 실제로 스위퍼의 각도 시즌 초반보다는 좀 무뎌진 느낌이 있었는데 거기에 맞춰서 오타니 선수가 새로운 해결책을 찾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요. 오늘 경기에서는 이 스위퍼 12개 던졌습니다만 요걸 이제 결정구로 사용한 게 아니라 이제 패스트볼과 결정구 사이에 이 섞는 용도로 좀 활용을 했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헛스윙도 5차례, 이제 던진 공 중에 56%가 또 이제 헛스윙, 스윙 중에 이 56%가 헛스윙으로 또 유도해내면서 위력까지도 조금 살아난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스위퍼로 잡은 삼진은 하나밖에 없었고요. 이 대부분의 공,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7개를 포심 패스트볼을 활용을 해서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래요. 커터도 2개, 그리고 스플리터도 2개를 이제 결정구로 사용하면서 12개 삼진을 또 이끌어냈으니까 아무래도 저는 이 경기 보면서 다저스 타자들이 결정구로 스위퍼 들어오겠지 기다리다가 패스트볼이 몸쪽으로 빵 꽂히니까 거기에 좀 약간 허를 찔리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스플리터도 7개밖에 안 던졌는데 탈삼진 중에서 2개가 스플리터로 나왔거든요. 스플리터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이제 의표를 찌르는 용도로 잘 활용을 하는 모습도 돋보였었는데 역시 오타니가 타자로서도 본인의 슬럼프에서 이제 타격폼을 바꾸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듯이 투수로서도 이제 본인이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를 파악하고 이런 변화를 가져갔다는 측면에서 참 오타니가 대단한 선수다.
조정 능력이 있다.
네, 조정 능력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경기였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아쉬운 부분은 역시 오타니 선수가 이렇게 호투를 펼쳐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타선이 단 2안타에 그쳤다라는 점, 득점 지원을 해주지 못했다라는 점인데요. 결국에는 이제 시즌 3패째를 또 떠안게 됐습니다.
네, 하지만 어쨌든 평균 자책점은 다시 한번 3.13까지 낮출 수가 있었는데요. 이 타선의 부진 한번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에인절스가 사실 타선만큼은 올 시즌 내내 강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었는데 최근에는 부상 이탈이 많잖아요.
맞습니다. 특히 이제 신인 유격수였죠. 잭 네토 선수가 이제 복사근 부상 약 한 달 이상 또 결장할 것 같은 이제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트레이드로 데려와서 잘 써먹고 있었던 지오 어시엘라 선수도 골반이 골절됐대요. 이제 골반이 골절돼 그러는 바람에 이제 시즌 아웃 판정을 또 받았습니다.
굉장히 큰 부상이죠.
그동안 뭐 잘 못 치고 있기는 했지만 앤서니 렌던까지 이제 손목 타박상으로 이탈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상 상위 타순에서 해결해주지 못하면 하위 타순 옛날에 그 에인절스 그냥 자동 아웃되던 뭐 2이닝 정도는 그냥 안타 없이 지나가던 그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더라고요.
그렇죠. 트라웃 같은 경우에도 사실 6월 중순까지 굉장히 부진했습니다만 최근 7경기, 그러니까 오늘 경기 제외하고 봤을 때는 다시 한번 타율도 3할 가까이 끌어올리고 OPS도 0.9가 넘겼었는데 오늘은 그 베시아가 좌완임에도 불구하고 패스트볼에 전혀 대처가 안 되는 모습. 확실히 트라웃도 기복이 생겼고 또 한 가지 얘기해야 될 거는 오타니가 이번 프리웨이 시리즈 두 경기에서 침묵했다는 것도 얘기를 해야죠.
그쵸. 맞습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고요. 3타수 무안타 볼넷 하나만을 얻는 데 그쳤습니다. 그러면서 타율도 2할 9푼 1리 소폭 하락했고 OPS도 이제 1이 무너졌어요. 0.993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타니가 다저스와의 프리웨이 시리즈 전까지만 하더라도 10경기에서 8개 홈런, 12경기로 확대하면 10개 홈런, 정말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줬지만 이 최근 두 경기에서는 연속해서 침묵했다는 점이 조금은 아쉬운 장면입니다.
그래요. 타격 사이클이 잠시 내려오는 과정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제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9회 초 바르가스 선수의 솔로포가 또 추가로 터지면서 2대 0으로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 다저스가 3연패를 끊고 에인절스를 만나서 다시 이제 연승가도를 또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그렇죠. 다저스는 현재 프리웨이 시리즈에서 8연승입니다.
야.
어제까지 7연승이었는데 확실히 에인절스를 상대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또 얘기해야 될 거는 불펜데이에 나섰는데 다저스가 올 시즌에 가장 큰 약점, 불펜 평균 자책점이 5점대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늘은 불펜 7명이 에인절스의 나름대로 강한 타선을 영봉승으로 틀어막았다는 거, 이 부분도 칭찬을 해야겠죠.
네. 그래요. 요 부분은 어제 경기에서 또 7이닝이나 소화해준 선발 투수 커쇼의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제 불펜 총동원이 가능했다라는 것도 저희가 짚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비록 패전 투수가 되기는 했습니다만 올 시즌 끝나고 FA가 되지 않습니까? 오타니 선수가 예상 행선지로 가장 높이 많이 꼽히는 팀이 또 다저스 아니겠어요? 다저스 상대로 완벽하게 쇼케이스를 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프리드먼은 당해봐야 한다. 당해보니까 잘 던지대. 데려오자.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지금 메이저리그 뛰고 있는 현역 선수들 사이에서도 오타니 선수의 행선지로 다저스를 가장 많이 꼽는 분위기라고 하더라고요.
네, 지난 20일에 디애슬레틱에서 올라왔었던 기사였는데 이 선수들 100명이 넘는 선수를 대상으로 익명의 설문조사를 돌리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했다고 해요. 새 규정이 어떠냐, 피치 클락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신생팀의 연고지가 어디로 적합하냐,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 또 이제 오타니의 행선지 예상도 있었습니다.
그래요. 그랬을 때 과반수 이상입니다. 57.2%가 다저스를 또 꼽았고 에인절스에 잔류할 것 같다고 대답한 선수들도 11.4% 그 뒤를 잇게 됐습니다만 다저스로 이적할 것 같다라는 게 압도적으로 좀 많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의 예상과는 좀 다르죠.
네.
저희는 메츠가 돈이 많으니까, 샌디에고가 돈은 없지만 돈을 많이 쓰니까, 샌프란시스코가 슈퍼스타가 필요하니까 이런 게 아니라 선수들이 봤을 때는 다저스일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다는 거.
그래요. 이제 제일 돈 많은 구단이 어디냐 이랬을 때 물론 구단주로 따졌을 때는 당연히 이제 메츠가 가장 이제 많은 돈을 쓸 수 있지만 여기는 이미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좀 여력이 없지 않겠느냐 요런 쪽에 또 해석인 것 같습니다. 메츠랑 샌디에고가 입찰 대결하다가 다저스가 막판에 치고 들어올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한 선수도 있었고 우리 팀에 오거나 아니면 내가 갈 팀에 오타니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또 했습니다.
야, 이거 오타니를 덕질하는 이 선수들도 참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고, 다저스가 일단 기본적으로 봤을 때 오타니를 영입하기 위해서 지난 오프시즌 때 payroll을 비워놨다.
네.
그러니까 사전 준비를 미리 해놓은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선수들도 있었죠.
그래요. 팀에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의견도 덧붙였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올 시즌 끝나고 제이디 마르티네즈도 지명타자 자리를 이제 비워주게 되고 이제 선발 로테이션 보강도 우리아스 선수가 나가면서 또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한 명 영입하면 두 자리가 채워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또 오타니 선수 영입 가능성 높게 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로 새 팀을 창단한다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계약할 선수 누구를 꼽겠느냐 얘기를 했을 때 거기서도 가장 많이 뽑힌 선수가 당연하게도 오타니였다고 합니다.
45.6%니까 거의 50%에 달하는 비율로 오타니를 꼽았고요. 2위가 저지 14.5%고 3위가 아쿠냐 9.7%, 4위는 러치맨 5.8%, 그 밖에도 트라웃, 훌리오 로드리게스, 뭐 알바레즈 이런 선수들이 뽑혔죠.
로드리게스. 오타니를 찍은 선수들이 왜 오타니를 찍었냐 하실 때 유치하지만 오타니는 두 선수의 몫을 혼자 다 해내고 있다.
음, 음,
그리고 투수와 타자를 동시에 정말 잘하는 선수를 얻을 수 있다. 지루하지만 오타니가 정답이다.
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한 명만 고르라고 했는데 그 한 명이 두 가지를 다 이렇게 리그 올스타급으로 잘한다?
그렇죠.
당연히 뽑을 필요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저지를 선택한 선수가 두 번째로 많았는데 들어보니까 라인업에는 저지처럼 확실히 이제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타자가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거 당연한 거죠. 근데 그가 보여주는 리더십도 필요한 요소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자기가 이제 양키스 선수들한테 들어보니까 그냥 좋은 선수가 아니라 팀 동료로서도 정말 좋은 선수고 좋은 얘기를 많이 하더라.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러치맨을 선택한 선수들도 있었습니다. 좋은 선수를 가장 찾기 어려운 포지션이 포수이기 때문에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팀의 중심을 딱 박아놓고 시작을 해야 이게 좀 포수를 또 박아놓고 시작을 해야 구성하기가 편해진다.
음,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그 밖에도 야디어 몰리나랑 타임머신을 같이 달라는 이제 선수들도 있었대요.
음, 네,
그러니까 몰리나를 좀 젊게 돌려가지고 또 쓰고 싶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음,
매일 뛰는 선수이자 이길 줄 아는 선수였다라는 코멘트를 했는데 지금 사실 몰리나가 은퇴하고 나니까 세인트루이스가 지금 뭐 성적이 처참한 걸 봤을 때는 몰리나를 꼽는 것도 또 어느 정도 좀 이해가 가는 그런 부분이긴 하다.
음.
하지만 저희에게도 한번 물어보죠. 현우장님 누구 뽑으시겠어요?
오타니 뽑죠.
저도 당연히 오타니 뽑거든요.
<laughs>
이거는 여러분들께서도 역시 마찬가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이 메이저리그 선수들도 뭐 대체적으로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다저스가 과연 진짜 오타니의 가장 큰 행선지가 될지 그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보고 싶고, 여러분들도 메이저리그 팀 창단했어.
음, 음,
내가 뭐 단장이야, 사장이야, 구단주야.
음. 한 명 누구 뽑냐?
한 명 어느 선수를 데려오고 싶은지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은 이 오타니 선수의 선발 등판 경기 참 오랜만에 잘 던져줬습니다. 이런 얘기 또 해봤고 또 오타니 선수와 관련된 설문조사까지 한번 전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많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그러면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오늘은 이만 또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